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경마팬 여러분, 어제 적벽은 천배당 마번조합을 포기하고 만배당 마번조합에 도전하였는데 결과적으로 다 실패하였습니다. 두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결국 만배당보다는 천배당 단위의 마번조합의 경주 결과가 도출되면서 아깝게 실패하였습니다. 그래도 혹시 우리 백영기님을 비롯해서 몇몇 구독자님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어제 실패했던 두 개 경주를 예제로 만들어서 잠깐 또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제주 이경주였는데요. 어, 출주도수는 십 두였고요. 액면이 그 칠 점 삼 배, 구 점 칠 배, 팔 점 구 배, 십육 점 이 배 이래서 비교적 높게 형성됐고요. 그 다음에 히든에 보니까 이십사 점 구 배짜리 삼 번마가 있었습니다. 또 복병에 보니까 육 번마 십칠 점 삼 배도 있었고요. 그래서 적벽은 구매표 두 번째 칸에 삼을 놓고 구매표 첫 번째 칸에 사 번, 구 번, 이 번, 육 번, 일 번, 칠 번, 구매표 세 번째 칸에 액면에 팔 번, 오 번, 십 번 머리로 팔린 마필 세 마리를 묶어서 공략을 했고요. 또 하나의 경우는 구매표 두 번째 칸에 복병의 축 육 번을 놓고 구매표 세 번째 칸에는 팔 번, 오 번, 십 번, 구매표 첫 번째 칸에는 사 번, 구 번, 이 번, 칠 번, 삼 번 이렇게 두 가지 경우를 가지고 공략을 했는데요. 결과적으로 십 번, 삼 번, 육 번 도착하면서 텐이 삼 착으로 들어왔어야 적벽이 두 가지 경우 다 삼복 삼쌍을 적중해 낼 수 있었는데 텐이 일 착을 하면서 적벽은 팔 번, 오 번, 십 번을 전부 다 삼 착 칸에만 놨기 때문에 삼복승식 이백칠십팔 점 칠 배 두 개만 적중하는 결과가 되었습니다. 삼쌍승식이 십 번, 삼 번, 육 번 천백오 점 육 배였는데 결과적으로 적벽은 천 배당은 버리고 혹여 좀 더 큰 배당 쪽으로 마번조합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실패했다, 이런 말씀 드리고요. 그래서 좌측에 이만 칠천팔백칠십 원짜리가 두 개 환급됐습니다. 천팔백 원, 천팔백 원 들어가가지고 삼쌍은 다 실패했고요. 동경주는 서울 오경주였는데요. 동경주는 십사 두가 출주했습니다. 그래서 적벽은 동경주에서 구매표 첫 번째 칸에 십삼 번, 구 번, 십일 번, 팔 번, 십사 번, 일 번, 십 번, 구매표 두 번째 칸에 칠, 구매표 세 번째 칸에 십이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 이렇게 추리를 해서 삼복승식 하나와 구매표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을 바꾼 방법으로 삼쌍 이렇게 추리를 했으면 좋았는데 그동안 하던 방법으로 그냥 세 번째 칸은 내버려 두고 구매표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만 바꿨다면 삼쌍 이천팔백십일 점 사 배는 적중해 낼 수 있었는데, 어제는 비교적 좀 더 큰 배당에 도전해 보겠다고 구매표 첫 번째 칸은 그대로 두고 두 번째 칸과 세 번째 칸을 바꾼 방법으로 공략을 바꿔봤더니 칠 번, 십 번, 삼 번 들어와가지고 적중을 또 실패했습니다. 어제 이 서울 오경주는 좀 아까웠어요. 그동안 적벽이 해와던 방법으로 했으면 이천팔백십일 점 사 배는 적중해 냈는데, 어제는 좀 더 큰 배당에 도전해 보겠다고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을 바꾼 것이 아니라 두 번째 칸과 세 번째 칸을 바꾼 방법으로 했더니 아깝게 실패하였습니다. 그래서 삼만 구천팔백삼십 원짜리 하나만 적중했어요. 요 칸에 있는 삼쌍승식이 아쉬웠습니다. 이게 이제 칠 번을 내리지 말고 그동안 하던 방법대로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을 바꿨다면, 이제 요, 요 부분을 두 번째 칸을 바꿨다면은 삼쌍은 적중해 낼 수 있었는데요. 다시 말씀드려서 첫 번째 칸, 두 번째 칸만 바꾸면 됐는데, 어제는 이제 좀 더 큰 배당에 도전해 보겠다고 이 두 번째 칸과 세 번째 칸을 바꿨더니 결과적으로 착순이 칠 번, 십 번, 삼 번 들어와서 적벽이 두 개 경주 전부 다 삼쌍승식은 놓치는 결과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아쉬웠어요. 그러나 결국 고배당에 도전하기 위해서는, 만배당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공부와 이러한 기시감과 촉을 계속해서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적벽이 비록 실패한 두 가지 경주였지만 혹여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이기는 경마, 돈 따는 경마를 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예제로 만들어서 풀어보았습니다. 그러면 경마팬 여러분, 구독자님들 혹여 오늘도 마장에 나가신다면 큰 고래 한 마리씩 잡아서 귀가하시기를 소망하면서 오늘도 파이팅!